자, 우리 문제 백삼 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가장 올바르지 않는 설명은 무엇인가? 우리 대리. 어, 부장님, 이 식당은 맛집으로 소문이 나서 그런지 사람들이 정말 많네요. 부장, 그래 나도 여, 여, 나도 항상 여기 식사할 때마다 그런 생각이 들어. 대리, 월 이익이 얼마나 될까요? 부장, 냉면 한 그릇에 육천 원이고 한 그릇 팔 때마다 이천 원 정도의 비용이 들어간다고 생각되니까 단위당 공헌이익은 사천, 사천, 공헌이익률은 육십칠 퍼센트. <clears throat> 자, 사천칠백, 아, 사천 나누기 육천 원 하면 육십칠 퍼센트 정도 나오죠. 반올림하면. <clears throat> 이 번. 임대료와 인건비 등 고정비를 한 달에 오백만 원 수준으로 가정한다면 손익분기점 판매량은 월 천이백오십 그릇이 되네요. 자, 계산해 볼게요. 자, 판매 가격이 육천, 단위당 변동원가 이천, 자, 고정비가 오백만 원. 자, 손익분기점 판매량, 자, Q가 계산이 되겠죠. <clears throat> 육천이고요. 이천입니다. 오백만 원 나누기 사천. 자, Q는 천이백오십이 됩니다. 자, 부장. 그렇지. 목표 이익이 천만 원이라면 그것보다 이천 그릇을 더 팔아야겠군. 자, P 곱하기 Q, V 곱하기 Q 빼기 고정비. 자, 이때 이익이 천만 원이라면, 자, P가 육천, V가 이천. 자, 이때 Q를 구해볼게요. <clears throat> 삼천칠백오십입니다.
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어, 목표 이익이 천만 원이라면, 목표 이익이 천만 원이라면 <clears throat> 자, 이때 목표 이익을 얻기 위한 판매량이 삼천칠백오십입니다. 그러면 손익분기보다 이천오백 그릇 더 팔아야 되겠죠. 이천오백 그릇. 정답 삼 번입니다. 사 번 세금까지 고려하면 목표 판매량은 더 많아져야 될 겁니다. 왜냐하면 이익이 더 줄어드는 거니까. 세금이 없다면 요 숫자고요. 백사 번 삼일의 식품사업부를 총괄하는 김철수 전무는 해외 식품사업부의 김영수 부장에게 월, 어, 총 매출액 이십오 퍼센트의 이익을 달성 지시했습니다. 김영수 부장의 분석 결과 해외 식품사업부의 변동비는 매출액 이십 퍼센트, 연간 고정비는 삼만 원이다. 총 매출액 이십오 퍼센트 이익을 달성하기 위한 목표 매출액은 얼마인가? 자, 총 매출액의 이십오 퍼센트 이익 달성을 지시했고요. 이십오 퍼센트 이익을 달성하기 위한 목표 매출액은 얼마인가? 자, 우선 목표 매출액 곱하기 자, 빼기 자, 총 변동비는 매출액의 육십 퍼센트, 육십 퍼센트, 고정비는 삼만 원이고요. 자, 총 변동비, 총 고정비. 자, 해서 어, 총 매출액의 이십오 퍼센트가 이익입니다. 이익이죠. 자, 미지수 하나, 식 하나니까 목표 매출액 S를 구할 수가 있을 겁니다. 영 점 사, 영 점 이오 이렇게 넘기면 영 점 일오 S는 삼만 원 나오죠. 자, 계산 과정은 여러분들 한번 해보시면 되고요. 짧게 짧게 풀이해 보겠습니다. 삼만 원 나누기 영 점 일오 <clears throat> 이십만 원 됩니다. 이십만 원. 정답 이 번이고요. 백오 번 안전한계율은 얼마인가? 자, 현 매출액분의 빼기 손익분기점 매출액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현재 매출액 천만 원.
자, 손익분기점 매출액. <clears throat> 자, 안전한계율, 손익분기점, 손익분기점 매출액입니다. 손익분기점 매출액. 자, 현재 매출액이 천만 원. <clears throat> 변동비가 육백만 원. 자, 그럼 공헌이익률 얼마예요? 사백만 원이죠. 공헌이익률은 사십 퍼센트입니다. 그러면 손익분기점 매출액 곱하기 공헌이익률 사십 퍼센트 빼기 고정비는 제로. 자, 이때 손익분기점 매출액 칠백만 원 됩니다. 손익분기점 매출액 칠백만 원. 자, 안전한계율은 삼십 퍼센트 되겠죠. 정답 삼 번입니다. <clears throat> 백육 번. 예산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올바르지 않는 것. 일 번. 예산이란 공식적인 경영계획을 화폐 단위로 표현한 거다. 맞는 표현이고요. 이 번. 예산은 조직원들에게 동기를 부여함과 동시에 의사결정과 조정의 역할을 수행한다. 기본 표준이 되는 겁니다. 비교. 삼 번. 예산 편성 성격에 따라 종합예산과 부분예산 아니죠. 어, 예산 편성 성격에 따라 운용예산과 재무예산으로 분류할 수 있고요. 종합예산과 부분예산은 예산 편성 대상에 따라 구분이 됩니다. 정답 삼 번입니다. 사 번. 조업도 변동을 고려하지 않고 특정 조업도를 기준으로 작성된 예산, 고정예산입니다. 백칠 번. 책임회계를 근거한 성과보고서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올바르지 않는 것. 일 번. 우리 성과보고서는 통제 가능 원가와 통제 불능 원가를 반드시 구분해야 됩니다. 이 번. 통제 가능 원가의 실제와 표준 간의 차이를 포함해야 됩니다. 맞는 표현이고요. 삼 번. 해당 책임 중심점에 배분된 고정재정원자원가는 통제 가능 원가에 포함시키면 안 되죠. 통제 불가능한 원가이기 때문에. 정답 삼 번입니다. 성과보고서는 사 번. 예외에 의한 관리가 가능하도록 작성이 되어야 됩니다. 백팔 번. 책임회계 성과평가 시 고려해야 할 사항으로 올바르지 않는 것. 일 번. 하이젠버그 불확실성 원칙을 고려해야 된다. 아무래도 이제 우리 성과평가할 때는 불확실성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. 이 번.
기업 구성원들의 성과 극대화 노력이 기업 전체 목표 극대화로 연결될 수 있도록 설계돼야 됩니다. 삼 번. 정확한 성과평가보다는 적시성과 경제성이 최우선적으로, 아니죠. 서로 결합돼야 됩니다. 정확한 성과평가, 적시성과 경제성, 오류 최소화, 상호 보완적으로 결합이 돼야 됩니다. 정답 삼 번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백구 번. 잔여이익법. 잔여이익법. 자, 매회 시험에 나오는 유형인데, 어, 심플합니다. 예. 잔여이익, 우리 영업이익. 자, 영업이익에서 투자 중심점 영업자산 <clears throat> 곱하기 자본비용 또는 최저 필수수익률, 최저 필수수익률. 자, 세 사업부 모두를 하기보다는 가장 큰 사업부 A만 해볼게요. 나머지는 여러분들 해보시고요. 자, A 사업부 영업이익 구십만 원, 투자 영업자산 백만 원이고요. 자, 최저 필수수익률 십 퍼센트. <clears throat> 팔십만 원 됩니다. 팔십만 원. 정답 일 번. B하고 C는 여러분들 해볼게요. 백십 번. 경제적 부가가치와 관련된 설명으로 가장 올바르지 않는 것. 일 번. 우리 경제적 부가가치는 고유 영업활동에서 창출된 순가치 증가분을 의미합니다. 이 번. 투하자본 산정 시 영업비용이 지급되는 유동부채는 차감하지 않습니다. 즉 무이자 유동부채, 무이자 유동부채, 매입 채무, 자, 이런 거와 관련된 무이자 유동부채만 차감합니다. 순투하자본이니까. 삼 번. 가중평균 자본비용 측정에 있어 법인세 효과는 별도로 고려해야 되죠. 특히 우리 타인 자본비용은 법인세 절세 효과가 있습니다. 정답 삼 번입니다. 사 번. 투하자본의 회전율을 높이면 매출액 이익률이 동일하더라도 어, 우리 어, 경제적 부가가치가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. 투하자본 회전율을 높이면 매출의 이익률이 동일하더라도 경제적 부가가치는 증가가 됩니다. <clears throat> 백십일 번 투자 중심점 성과평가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올바르지 않는 것. 일 번 투자 수익률은 투자 규모가 다른 투자 중심점 상호 비교가 용이합니다. 이 번 잔여이익은 투자 중심점과 회사 전체 목표 일치성을 충족할 수 있습니다. 자, 일장일단 있죠. 일장일단. 우리 알오아이 장점, 잔여이익법 알아이 장점. 알아이는 우리 의사결정 측면에서 이용하고요. 즉 투자. 이런 장점이 있고요. 알오아이는 성과평가 측면에서 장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상호 보완적으로 해야 됩니다. 상호 보완적으로. <clears throat> 삼 번 경제적 부가치를 기준으로 성과평가하는 경우 산업 간 위험의 차이에 대해 쉽게 조정할 수 있다가 아니고 없다. 이런 부분이 우리 경제적 부가치의 단점이 됩니다. 사 번 경제적 부가치는 자기 자본에 대한 자본비용을 고려합니다. 백십일 번 정답은 삼 번이고요. 백십이 번 의사결정 시 필요한 원가 용에 관한 설명으로 가장 올바르지 않는 것. 일 번 관련 원가는 대안 간의 차이가 나는 미래 원가로 의사결정과 관련이 있습니다. 이 번 회피 가능 원가는 관련 원가입니다. 정답 이 번이고요. 삼 번 기회 원가는 자원을 현재 용도 이외의 다른 용도에 사용할 경우 얻을 수 있는 최대 금액입니다. 사 번 매몰 원가는 과거에 발생한 역사적 원가로서 현재 또는 미래에 회수할 수 없는 원가, 어, 투자 의사결정할 때 전혀 고려할 필요가 없는 원가, 관련 원, 어, 매몰 원가입니다. 백십삼 번 사업부 X의 매출액은 삼십만 원, 변동원가는 이십팔만 원, 고정원가는 십이만 원이다. 고정원가 중 칠만 원은 회피 불능원가에 해당한다. 만약 회사가 사업부 X를 폐지한다면 회사 전체 순이익은 어떻게 변하겠는가? 자, 증분수익, 증분비용을 뺍니다. 그래서 증분이익을 계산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사업부 X 폐지하면 우리 매출액은 발생하지 않죠. 마찬가지로 우리 변동비도 발생하지 않습니다. 고정원가 중 칠만 원은 회피 불능원가니까 반대로 오만 원은 회피 가능 원가죠.
자, 그러면 <clears throat> 계산하면 플러스 삼만 원이 될 겁니다. 그래서 정답은 일 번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산식을 우리 마이너스 삼십만 원 빼기 마이너스 이십팔만 원 마이너스 오만 원 하면 플러스 삼만 원 나옵니다. 사업부 X를 폐지하는 게 회사 이익 증대에 더 기여가 되는 겁니다. 백십사 번. 삼 일이 최대한 허용할 수 있는 부품의 단위당 구입가격. 뭐 정석적인 문제입니다. 자, 생산량 만 개고요. 외부 구입 가격을 엑스 원이라고 하겠습니다. 자, 외부 만 개를 구입하게 되면 이제 우리 변동비가 발생하지 않습니다. 직접 재료원가, 직접 노무원가, 변동 제조간접원가. 자, 그 다음 우리 고정 제조간접원가의 삼분의 이도 회피할 수 있다면, 자, 육십만 원 중에 삼분의 이가 발생하지 않는 거죠. 그래서 이 두 개 같아지는 접점이 최대 구입 가격이 됩니다. <clears throat> 사백사십이고요. 나누기 만 개. X는 사백사십이 됩니다. 정답 사 번입니다. 백십오 번. 제조에 필요한 부품을 자가 제조할 것인지 외부 구입할 것인지 여부에 대한 의사결정을 하러 갑니다. 다음 설명 중 가장 올바르지 않는 것. 일 번. 매몰원가는 비관련 원가로 의사결정하는 데 영향 미치지 않습니다. 이 번. 회피 가능 고정원가는 의사결정하는 데 있어 고려해야 됩니다. 회피 가능한 고정원가니까 관련 원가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삼 번 읽어보시고 사 번. 기존 설비를 다른 용도로 사용함에 따라 발생할 수 있는 기회비용도 고려해야 되죠. 백십육 번입니다. 가장 올바르지 않는 것. 일 번. 감가상각비 감쇄효과 파악해야 되고요. 이 번. 세금 차금한 후에 현금 흐름 기준으로 해야 됩니다. 사 번. 인플레이션 효과는 명목 현금 흐름이면 명목 할인율, 실질 현금 흐름이면 실질 할인율 각각 고려해야 됩니다. 정답은 삼 번입니다. 이자 비용은 현금 흐름에 반영하지 않습니다. 자본비용, 분모에 반영합니다. 백십칠 번입니다. 순현재가치. <clears throat> 자, 새로운 투자안 구십오만 원 투자했습니다. 오 년간 매년 삼십만 원의 현금 유입을 예측하고 있습니다. 자, S 빼기 오가 삼십만 원인 겁니다. 어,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요 숫자가 삼십만 원인 겁니다. 자, 자료에 별도의 말이 없으니까 이 순 현금 흐름 삼십만 원은 세후 순영업 현금 흐름 전체를 반영한 값이 매년 삼십만 원이다. 이렇게 고려하시면 무방합니다. 자, 매년 오 년 동안이니까 연금 현가계수, 현금 유입의 현재가치 S 빼기 오 일 빼기 T 곱하기 디티, 세후 순영업 현금 흐름이 삼십만 원 곱하기 삼 점 구일, 삼 점 칠구 빼기 구십오만 원. 자, 이렇게 하면 계산되겠죠. <clears throat> 십팔만 칠천 원 산정이 됩니다. 정답 삼 번입니다. 백십팔 번. 자본예산 모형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올바르지 않는 것. 일 번. 투자안의 타당성을 평가하기 위하여 투자안의 현금 흐름이나 이익에 미치는 영향을 평가하는 방법이다. 맞는 표현이고요. 이 번. 화폐의 시장가치를 고려하는 할인 모형에는 순현재가치법과 내부 수익률법이 있습니다. 삼 번. 우리 화폐의 시장가치를 고려하지 않는 모형이 비할인 모형. 자, 대표적인 게 회계적 이익률법 있죠. 사 번. 자본예산 모형 중 실제 현금 흐름을 자본예산으로 실행하는 현금 모형에는 회수기간법과 회계적 이익률법이 있다. 아니죠. 정답 사 번입니다. 백십구 번. 삼 일은 두 개 사업부 A와 B로 구성되어 있다. <clears throat> 자, A가 공급사업부, B가 수요사업부. A사업부는 단위당 변동비 백 원인 부품을 제조하고 있는데 이를 백칠십 원에 외부에 판매할 수도 있고 B사업부에 대체할 수도 있다. B사업부가 이 부품을 외부에 수구입할 수 있는 가격은 백육십 원이다. 회사 전체의 이익 극대화를 위한 B사업부의 의사결정으로 가장 옳은 것. 자, 우리 공급사업부, 어, 유휴설비가 있을 경우 없는 경우, 즉 기회원가가 없는 경우와 기회원가가 있는 경우로 해볼게요. 자, 없다면 공급사업부는 변동비입니다. 변동비 백, 백이고요. 수요사업부는 백육십이고요. 수요사업부에 우리 뭐 지출 가능 원가 이런 부분이 없다면 외부 구입 가격이 최대 대체 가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다른 정보가 없으니까 외부 구입 가격이 최대 대체 가격이다. 자, 근데 기회비용이 있다면 단위당 증분 지출원가 백, 외부 포기하는 게 있죠. 외부에 백칠십 원에 판매할 수 있고요. 이때 변동비가 백이니까 백칠십이 나옵니다. 자, 우리 이 모양이면 <clears throat> 겹친 부분이 나옵니다. 근데 밑에 모양이면 안 나오죠. 그래서 유효 생산 능력이 있으면, 외부 유효 생산 능력이 있으면, 자, 기회비용이 어, 유효 생산 능력이 있으면 A 사업부에서 대청이 났고요. 유효 생산 능력이 없다. 그러면 기회 원가가 있으면 대체하지 않는 게 유리합니다. 정답은 사 번입니다. 유효 생산 능력이 있으면, 즉 기회원가가 없으면 대체, 유효 생산 능력이 없으면, 즉 기회원가가 있으면 외부에서 구입. 없으니까. 예. 자, 백이십 번. 수명주기 원가 계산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올바르지 않는 것. 일 번. 우리 수명주기 원가 계산은 가치 사슬 입장에서 제품 수명주기 초기 단계의 원가 절감을 중요시합니다. 제품 생산 이전, 알앤디, 제품 설계, 이미 이 부분에서 미래 발생할 원가를 어느 정도 결정하는 역할을 합니다. 전체 차지하는 비율은 십 퍼센트 미만인데 이때 생산 전에 차지하는 이, 어, 원가가 앞으로 발생할 원가에 큰 역할을 합니다. 따라서 생산 이후에는 원가 절감할 기회가 없기 때문에 제품 생산 이전, 알앤디, 제품 설계, 이때부터 원가 절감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기울여야 된다. 이 번. 제조 활동 이후에 하위 활동은 원가 계산시 고려하지 않, 않는다. 아니죠. 고려는 합니다. 이렇게 고려는 하죠. 상위 활동, 생산 활동, 하위 활동. 생산 후에 마케팅 유통, 제품 설계 알앤디 같이 고려합니다. 삼 번. 제품 또는 서비스의 수명주기 매 단계마다 모든 가치사슬 단계에서 발생하는 수익과 비용에 대한 집계를 가능하게 하므로 프로젝트 전반에 대한, 전반에 대한 이해가 향상이 됩니다. 사 번. 장기적 관점의 원가 절감 및 원가 관리에 유용합니다. 정답은 이 번입니다. 자, 이렇게 우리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재경관리사 원가관리의 기출문제 모두 풀이를 마치겠습니다.